수 있어. 하자. 자, 해보자, 민식. 자, 작전대로 하자, 알겠지? 오케이. 자, 작전대로 민식아, 작전대로. 자, 세팅하고. 그렇지. 좋아. 자세 좋아. 자세 좋아. 자, 자세 좋아. 상대방 오케이. 자, 먼저 잡아야 돼. 그렇지. 자, 엉덩이 너무 가까이 붙는다. 다리 너무 가깝다. 두 다리 너무 가깝다. 오케이. 오케이. 다리 너무 가까워. 자, 뜯어보자. 뜯으면서 천천히. 오케이. 좋아. 아, 좋아. 민식아, 엉덩이 너무 뒤로 주지 마. 균형 감각 주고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 체력. 호흡하고, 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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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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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자, 천천히. 자, 좋아. 야, 해보자. 민식아, 해보자, 해보자. 천천히, 천천히. 자, 상대 잡았다. 뜯고. 그렇지. 딸려가면 안 돼. 민식아, 딸려가면 안 돼. 오케이. 자, 민식아, 해보자. 가드 가도 괜찮을 것 같아. 자, 오케이. 세팅하고. 오케이. 겨드랑이 파야지. 오케이. 자, 파치. 자, 반대쪽 손 더 숨겨야 돼. 반대쪽 손. 자, 오케이. 그렇지. 자, 더 끝. 그렇지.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압박, 압박해, 압박해. 와, 너무 좋다, 민식아. 천천히, 천천히. 흥분하지 마. 민식아, 흥분하지 마. 오케이. 자, 머리 파. 어깨까지 압박 그대로 줘. 오케이. 자, 기다려. 아직 시간 많기 때문에 기다려. 호흡해. 호흡. 그렇지. 자, 상대방 밀잖아. 자, 골반을 막아야 돼. 골반 오른쪽 손으로 골반 막아주고. 오케이, 좋다. 오케이, 좋아. 자, 3점 또 들어갔어. 자, knee on belly 계속 꽂아. 2점 들어간다. 들어갔다. 자, 다시 내려가. 자, 골반 막아야 돼. 골반. 자, 어깨 계속 밀어. 오케이, 오케이. 계속, 계속 이동, 계속 이동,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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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오케이. 자, 압박하고, 압박하고. 민식아 뒤집을 수 있으니까 무릎 둘 다 꿇어 땅에. 오케이. 자, 머리가 너무 땅에 붙어 있으면 안 돼. 알겠지? 머리가 상대방이 한 번에 뒤집을 수 있으니까. 자, knee on belly 다시. Knee on belly 다시. 오케이. 자, 2점 먹고. 자, 하나, 둘, 셋. 2점. 자, 기다려, 기다려. 다리 뒤로 빼. 다리 뒤로 빼. 다리 뒤로 빼. Knee on belly. 왼쪽 손 머리 뒤로 잡아야지. 머리 뒤로. 아니, 그쪽 말고 머리 안아서. 그렇지. 자, 다시 그쪽 말고 머리 빼서 안아. 그렇지. 자, 안고 당겨. 위로 쭉 당겨. 자, 오케이. 좋아. 좋아. 민식 좋아. 민식아 7대 0이야. 자, 2분 knee on belly. 오케이, 마운트 해보자. 오케이, 좋아. 자, 4점, 4점, 4점 얻었어. 11대 0이야. 오케이, 좋아. 민식아 잘하고 있어. 자, 초크 해보자. 초크 시도해보자. 자, submission 해보자. Submission 해보자. Submission 쭉. 자, 무게중심 주고 땅에 주고. 자, 상대방 팔 안을 거야. 상대방 팔 안을 거야. 자, 무게중심 주고. 자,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패스 자세로 와도 돼. 상대방이 빵 달리기 싫으면 패스 자세로 다시 돌아가도 돼. 민식아. 오케이. 자, 오케이. 무게중심 주고 상대방이 다리 먹으려고 하면 다리를 뒤로 빼면 돼. 오케이. 자, 상대방 못 잡게 땅 짚어. 오케이. 자, 초크 시도해보자. 다시 초크 시도해보자.
Choke 시도해보자. 오케이, 좋아. 민식아 너무 잘하고 있다. 1분. 민식아 1분 11대 0이야. Choke 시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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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시도해. 시도해. 자, 넘어가. 오케이. 그렇지. 와. 민식아 너무 부드럽다. 좋다. 민식아 11대 0. 1분도 안 남았어. Knee on belly 꽂아. Knee on belly 다리, 다리, 다리 무게중심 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너무 좋다. 여유롭다. 그래, 좋아. 자, 민식아 knee on belly. 자, knee on belly. 오케이. 자, knee on belly 꽂았어. 2점. 아직 안 올랐어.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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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mount 해보자. 자, 오른쪽 다리 잡히면 안 돼, 알겠지? Mount 올라가는데 오른쪽 다리를 주면 안 돼, 알겠지? 오케이. 자, 엉덩이 너무 뜨지 말고, 오케이. 뒤집히면 안 돼, 오케이. 다시 세팅. 괜찮아. 차근차근하게, 괜찮아. 차근차근하게, 차근차근하게. 스매시 해보던가. 자, 무게, choke, 자, 머리 들어야 돼, 머리 들어야 돼. 오케이, loop choke, 오케이. 좋아. 안 걸렸어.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머리 들어.
10초!
안 걸렸지, 안 걸렸지. 오케이, 좋아. 자, 10초. 자, 호흡해. 이길 거니까. 오케이, 16대 0. 자, 4대 0. 오케이. 너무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와. 아니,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